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래퍼 빈지노 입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래퍼 빈지노는 이십구일 오후 강원도 철원의 육사단 신병교육대로 입소했는데요. 지난해 제삼백사십구 차 의무경찰 특기병 모집에 지원하기도 했던 빈지노는 시험에 응시하지 않고 이날 현역 입대했습니다. 이곳에서 오 주간 기초 군사훈련을 받은 뒤 일반 육군 현역으로 병역 의무를 다할 예정입니다. 앞서 래퍼 빈지노는 입대 전부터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입대 준비 과정을 공개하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입대 전부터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머리를 깎는 모습을 생중계하는가 하면 입대 당일 오전에는 머리를 부여잡은 사진과 함께 일어나 버렸다 라는 글을 게시하면서 입대를 앞둔 심정을 알렸습니다. 한편 래퍼 빈지노가 입대와 관련된 입장을 전한 것은 처음이 아닌데요. 그는 과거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작업을 못한다는 것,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지 못한다는 것이 막막하다 라고 솔직한 심경을 전했으며, 이어 타의에 의해서 멈추게 되는 것이라 나 스스로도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모르겠다며, 하지만 어떻게 보면 사회생활이고 어려서부터 이사를 많이 다녔기 때문에 새로운 곳에 적응하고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 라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팬들을 안심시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서 지난 십구일 빈지노의 소속사 일리네어 레코즈는 입대 소식과 함께 입대 전까지 빈지노가 속한 그룹 재지팩트의 새로운 앨범에 집중할 예정이라고 밝히며 관심을 모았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음악 프로듀서 시미 트와이스와 빈지노로 구성된 그룹 재지팩트는 빈지노의 입대일인 이십구일 정오 총 일곱 곡이 수록된 앨범 Waves Like를 정식 발표하며 입대 당일에 입대 전 앨범 발표를 하겠다는 팬들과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한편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이 년 기다리기 힘든데 복무 중에 앨범 하나 내시죠. 잘 다녀오세요. 멋진 당신을 응원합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군인 화이팅! 당신들이 있어서 우리나라는 걱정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당당히 현역 입대, 멋있다. 건강하게 전역하시길 바래요. 머리를 삭발해도 잘생겼네. 현역이라니 날도 더운데 고생하겠다. 등의 응원 섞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활동을 통해 주목받았던 빈지노가 입대를 하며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입대와 제대 이후 보여줄 행보에 관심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빈지노의 여자친구로 알려진 스테파니 미초바는 삼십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기다리고 있을게. Thank you for your support. 디데이 육백사십일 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다정하게 포옹을 하고 있는 빈지노와 스테파니 미초바의 모습이 담겼으며, 스테파니 미초바는 빈지노의 품에 안겨 눈을 감고 살짝 미소를 지은 모습으로 빈지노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